로드를 하나 더 갖고 들고 왔어요. 야, 시작하자마자 하나 옵니다. 왔어요. 조금 걸어 들어갑니다, 여러분. 사람 손 안 타는 곳을 가려고. 여기는 신진도입니다. 아니, 딱 여기 서서 하면은 딱 베스트겠는데 오늘? 낚시? 그쵸. 단차는 한 10cm 스타트 해봅시다. 환영합니다, 여러분. 자, 가봅시다. 첫 스타트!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신진도 갯바위입니다. 갑오징어 탐사를 나왔습니다. 근데 조류가 좀 빠릅니다. 갑오징어가 못할 정도의 조류는 아니에요. 갑오징어 충분히 탈 수 있는 조류예요. 요 정도면 나쁘지 않아. 조류가 아기가 기어가는 속도 정도 돼요. 아기가 기어가는 속도, 천천히 기어가는 속도, 그 정도 됩니다, 지금 조류는. 그래서 충분히 흘리면서 지금 낚시를 진행할 수 있을 정도예요. 지금 단차는 10cm, 단차는 10cm 했고요. 에기는 마초 에기. 로드를 하나 더 갖고 들고 왔어요. 야, 시작하자마자 하나 옵니다. 자, 사이즈 좋은 갑오징어가 하나 나와줍니다. 우샤. 오, 사이즈 돼지다, 돼지. 먹물 어떠, 거의 다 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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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자, 사이즈 기가 막히죠. 가봅시다. 자, 조금 아까 낚시를 어떻게 했냐면은 그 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지금 여기 조류가 날물이에요. 이제 초날물. 지금 현재 만조입니다. 만조에서 이제 초날물이라 조류가 어떻게 흐르고 있냐면 저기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조류가 밀어져요. 이렇게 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조류가. 그러면은 이쪽으로 캐스팅을 해서 이제 오른쪽으로 흘리는 방법인데, 제가 예전에도 영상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조류를 태워서 낚시하는 방법. 캐스팅을 하고 굳이 릴을, 라인을 회수하면서 낚시를 하는 게 아니고, 한번 들었다가 다시 놔주고, 한번 들었다가 다시 놔주고, 들었다가 놔주고, 들었다가 놔주고, 이렇게 하면서 부채꼴 모양으로 계속 흘려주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무게감이 느껴집니다. 그냥 갑오징어 낚시 이렇게 조류가 있는 곳에서는 그냥 그렇게만 해도 충분합니다. 그냥 굳이 우리가 이렇게 막 액션 주고 막 끌어올리고 이렇게 안 해도 돼요.
오히려 이 앞쪽에 오면은 밑걸림이 심해지니까 그냥 저 뒤쪽에서만 탐사를 해도 충분합니다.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아요. 폭발적이진 않은데요? 지금 원래 한 마리 더 나와야 돼. 단차를 조금 더 줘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왔어요! 와, 입질 엄청 시원하다. 방금 초리 때 못 보셨죠? 와, 입질 엄청 시원하네? 그래, 이렇게 나와야지, 갑오징어가. 와, 이게 한 50m 밖에서 나오니까 기가 막힙니다. 자, 또 사이즈 좋은 갑오징어 하나 추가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밑걸림. 잠깐만. 뽕돌이를 지금 10개밖에 안 갖고 와가지고 제 애기는 살았는데 뽕돌이 날라갔어. 단차는 20 정도로 올렸어요. 딱 갑오징어 나오는 쪽에다 그냥 바로 던지. 조류가 갑자기 또 죽었네. 희한하게. 오케이. 수심 좋아요. 여기가 진짜 수심이 잘 나오니까 또 이게 손맛이 좋아요, 랜딩할 때. 아, 근데 아까 두 번째 녀석은 진짜 입질이 엄청 시원했어요. 와, 바로 올라오네. 우와, 여기 느나네. <laughs> 여기 느나네. 으아, 사이즈 뭐야? 사이즈 미쳤다. 으아, 사이즈. 사이즈. 그치? 와, 또 왔어. 미쳤다. 야, <laughs> 1타 1피다, 1타 1피. <laughs> 20 줬어요, 20. 에헤이, 먹물 그렇게 쏘면 안 돼. 갑오징어 하나 추가합니다. 딱 물골 자리에 지금 갑오징어들이 좀 있는데, 지금 분위기 보면은 저기서 일로 던지는 게 더 베스트일 것 같아요. 바람이 조금 옆으로 이동할까 봐요. 왔어! 아, 이동할 필요 없겠네. 이동할 필요 없겠네. 그냥 해도 되겠네요. <laughs> 잘 나오네요. <laughs> 다리 하나 걸렸는데 괜찮아. 먹물 거기다 싸. 그렇지. 슉. 아, 사이즈들이 다 미쳤다. <laughs> 사이즈들이 다 미쳤어요. <laughs> 바깥쪽이 낚았는데? 안쪽보다? 여기 좀 탐사해보고 나갈게요. 어차피 시간은 많으니까. 왔어요. 오케이. 자, 옵니다, 옵니다. 아, 여기 포인트, 여기가 더 좋은가? 밖에보다? <laughs> 얘는 조금 작네요. 오늘 나온 것 중에 제일 작네. 단차를 조금 주고 합니다. 갑오징어는. 왔어. 와, 그래, 있어. 그래, 있잖아. 입질 시원하네요. 샤! 일곱 번째 갑오징어 올라옵니다. 먹물 좀 뺄게요. 먹물 좀 빼고. 자, 일곱 번째. 네. 어? 왔어! <laughs> 그 와중에 왔어. 빙글빙글 돌지 말고. 한 방에, 한 방에. 우샤! 우와. 사이즈들이 이만합니다, 여러분. 우. <laughs> 사이즈들 봐요. 사이즈들 제 얼굴만 하잖아. <laughs> 아, 야, 그만 싸. 사이즈 기가 막히죠? 아, 여기가 그 유명한 포인트, 신진도 연구소라는 포인트인데, 제가 아까 오늘 하루 종일 라이브 하면서, 그리고 영상에도 아마 들어갔을 거예요. 비거리가 진짜 아무리 못해도 50m는 나와야 됩니다. 비거리가 아무리 못해도 진짜 50m 정도는 나와야 돼요. 그리고 8개 했습니다. 8개. 그리고 또 하나, 밑걸림이 상당합니다. 밑걸림이 상당하기 때문에 채비 운용을 좀 짧게 하고 회수를 해야 돼요. 저도 오늘 지금 10개 털렸거든요. 뽕돌만. 뽕돌 10개 털리고 애기 4개 털렸어요. 애기 4개 털리고 뽕돌 10개 털렸는데 바닥 지형이 쉽지 않은 포인트예요. 아무튼 오시는 분들 파이팅 합시다. 그리고 사이즈는 진짜 좋습니다. 사이즈는. 퇴각하겠습니다. 갈 길이 멉니다.